안녕하세요. 스마트 PC사랑 임병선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전자 노트북 라인업 중 하나인 삼성전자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입니다. 앞서 출시된 갤럭시북 플렉스의 단점으로는 아직도 많은 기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USB Type-A 단자와 HDMI 단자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보완한 제품입니다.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화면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two in one 노트북입니다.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터치 디스플레이에 필기감이 뛰어난 S펜까지 내장되어 있죠. 게다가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은 하드웨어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리뷰에서 보실 제품은 삼성전자 노트북 유통사 중 한 곳인 엔씨디지텍에서 유통하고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 엔티 칠오공 큐씨제이 케이 칠십팔 에이 엔씨디지텍 제품입니다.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영상이나 음악 감상, 캐주얼 온라인 게임 등 주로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에게 적합한 노트북입니다. 먼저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크기의 대화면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베젤 두께도 일반 노트북은 물론 스마트폰 두께보다 얇아 화면이 더 넓어 보이면서 몰입감도 뛰어나죠. 디스플레이 패널은 컬러 볼륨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큐엘이디 패널로 뛰어난 색재현율을 보여줘 다양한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밝기도 사백 칸델라로 상당히 밝으며 아웃도어 모드도 있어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케이지가 튜닝한 스피커가 탑재되어 일반 노트북보다 좋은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뛰어난 성능을 갖췄습니다. 먼저 씨피유는 인텔 십 세대 모바일 프로세서인 코어 아이 세븐 일공오일공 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 코어 팔 스레드이며 기본 clock 일 점 팔 기가헤르츠, 최대 clock 사 점 구 기가헤르츠로 작동하는 고성능 씨피유입니다. 씨피유에 그래픽 칩셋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외장 그래픽 칩셋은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포 팔 기가, 저장장치는 빠른 속도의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추가 확장 슬롯이 한 개 더 있어 최대 삼십이 기가의 듀얼 채널 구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장장치 슬롯도 여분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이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용량이 부족할 경우 추가로 장착해 용량을 확장하는 것이 가능하죠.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에는 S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S펜은 사천구십육 단계의 섬세한 필압을 감지해 일반적인 필기는 물론 드로잉 작업까지 가능하죠. 또한 S펜은 갤럭시 노트처럼 본체 내부에 수납할 수 있어 보관이 용이합니다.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S펜에 특화된 소프트웨어와 기능이 제공됩니다. S펜을 더 직관적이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어 커맨드, 녹음과 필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인 보이스 펜 위드 펜, 컬러링 소프트웨어인 펜업 등 다양한 재미는 물론 효용성도 뛰어납니다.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갤럭시 브랜드를 갖춘 만큼 갤럭시 모바일 디바이스와 뛰어난 호환성을 지녔습니다. 사용자 휴대폰 앱은 피씨와 스마트폰을 하나로 연결해 보다 편리한 작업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이나 친구에게 온 메시지도 윈도우 텐과 동기화하여 바로 공유할 수 있죠. 또한 화면 미러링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 화면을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에서 바로 볼 수 있고 터치 디스플레이나 S펜 등을 이용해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삼성 덱스 기능으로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하던 문서작성, 게임 플레이, 동영상 시청을 피씨 환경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보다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대화면에서 조작할 수 있죠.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는 기존 갤럭시북 플렉스보다 다양한 입출력 단자와 하드웨어 확장성까지 갖춘 two in one 노트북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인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 엔티 칠오공 큐씨제이 케이 칠십팔 에이는 콘텐츠 소비는 물론 콘텐츠 생산까지 가능한 제품이죠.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도 가능해 보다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갤럭시 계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뛰어나기 때문에 갤럭시 계열 스마트폰을 사용 중이라면 함께 사용하기에 딱 알맞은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